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3장 29절 말씀입니다. 제가 읽겠습니다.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. 아멘. <laughs> 되게 말씀이 좀 묘해요. <laughs> 어찌됐건 이웃이 평안히 살고 있는데 그 사람을 괜히 해하려고 하지 말아라 라는 이제 그런 충고하는 말씀입니다. 앞선 말씀을 좀 같이 생각해 보면 이웃이 굳이 나에게 나쁘게 구는 사람이 아니라면 그 이웃은 기꺼이 도와야 될 대상이다. 그리고 나도 그 이웃에게 굳이 나쁘게 행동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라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 주는 것입니다. <laughs> 간혹 가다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. 그냥 잘 살고 있는데 괜히 와서 이제 그러는 거죠. 그런 경우는 앞서 보았던 말씀에서 조금 그 경우들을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왔던 1장, 2장 이렇게 보시면 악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. 근데 이 악인은 물론 재물을 탐하기도 하지만 그 재물을 탐하는 경우도 있고 그 괴롭힘 자체를 좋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것 자체가 그 사람들의 낙이 되는 경우인 거죠. 소망하기는 혹시 내 주변에 그러한 악인이 없기를, 그리고 내 이웃과 나의 관계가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이웃이 될 수 있는 그런 관계 맺기를 소망해 봅니다.